따뜻함 그 이상의 감동. 바툼 욕실 온풍기 탄생. 욕실 난방기 설치의 혁신. 타공 없이 흠집 없이 접착 클립 키트로 간편 설치. 항공기 기내에서도 사용되는 PTC 히터 방식. 산소를 태우지 않는 방식으로 고출력, 예열 없는 빠른 순간 발열. 온도가 올라가면 스스로 자가인식. 똑똑하게 자동 온도 조절. 따뜻한 온풍, 상시 모드, 강력한 온풍, 3단계 다이얼 조정. 상시 모드를 사용하면 전기요금 부담 덜고 따뜻하게. 필터 장착으로 상쾌한 온풍. 열풍구 각도 조절로 원하는 방향으로 고른 열 전달. 목욕 중에도 목욕 후에도 욕실 전체에 따뜻함이 감돌아. 가을, 겨울, 봄까지 훈훈하게. 물기 많은 욕실을 더욱 보송보송 건조까지. 공간을 아름답게 뉴트로 감성. 공간 활용성을 높인 simple and slim한 디자인. 수건걸이로 타올, 속옷 등을 걸어 보송보송하게. 넉넉한 선길이로 콘센트와 걸이 염려도 다운. 베란다 확장한 공간. 아이들 방에도, 난방 부족한 상가 화장실, 사무실에도 간편 설치로 더욱 따뜻하게. 벽과 바닥 포터블 사용. 바닥거치로 침실, 거실 등 다양한 활용 오케이. 욕실 난방은 바툼, 온풍기는 바툼 메종.